반갑습니다. 봉달입니다. 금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일요일이고요. 오늘은 시장이 열리지 않는 관계로 이제 오늘은 푹 쉬었습니다. 오늘 푹 쉬다가 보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매매를 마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조건 검색식 하나를 주말간에 하나 공개하겠다고 했는데, 그게 생각나서 제가 어, 갑작스럽게 이렇게 사무실에 나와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주식을 오래 하면서 어렸을 때부터 하다 보니까 좀 조건 검색식에 대해서 어, 이렇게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보다가 이제 만들고 지우고 만들고 지우고 하다가 남은 게 이제 이 정도 됩니다. 몇 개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꽤 많은 <laughs> 양의 조건 검색식이 있는데요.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공개할 조건 검색식은 어, 장초반 급등주 일 번, 어, 제가 지은 이름인데요. 이 조건 검색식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고자 합니다. 뭐 다른 조건 검색식들도 있는데요. 차분히 하나하나씩 공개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장초반 급등주 일 번 조건 검색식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이제 이 조건 검색식을 따로 이제, 어, 이렇게 실행을 시켜가지고 실시간 검색을 해보니까 장초반에 세 종목 정도, 어, 이렇게 잡힌 것을 봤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서연탑 메탈이 있었고요. 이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을 잡았었는데요. 잡혔었는데요. 어, 이 두 종목이, 주, 두 종목을 주, 보면은, 어, 이제 서연탑 메탈도 그러고요. 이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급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 검색식이 이천십사 년 이전에 만들었는데 아직까지 쓸 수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어, 이제 이 조건 검색식은 이제 조건 검색식일 뿐입니다. 제가 매매를 해보니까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매매를 해보니까 조건 검색식이 이렇게 완벽하진 않아요. 어쩔 때는 잡혔는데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어쩔 때는 잡혔는데 반대로 급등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안 잡히는 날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조건 검색식은 좀 특별한 조건 검색식이다 보니까 맹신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이제 이런 <clears throat> 조건 검색식도 있다라는 것을 아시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매매에 이제 맞춰서 수정을 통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조건 검색식을 간혹가다 쓰기는 한데요. 이제 그렇게 자주 쓰는 건 아니지만 급등, 급등주를 찾는 데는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공개를 하고요. 이 조건 검색식을 간략하게 이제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어떠, 어떠한 지표를 봐야 되고 어떠, 어떠한 것을 보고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지난주 이제 차트입니다. 이지, 이지의 지난주 차트고요. 이 조건 검색식에서 이제 중요한 지표는 볼린저 밴드하고 이제 거래량도 중요하지만은 시그마 텐이라는 지표도 있습니다. 시그마 지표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의 지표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기준선들이 있는데요. 이제 시그마 같은 경우는 이십이 아니라 십 선으로 바꾸셔야 되고요. 이 선이 기본선입니다. 그래서 시그마 텐의 이 선 이상의 지금 지표에 찍혀 있는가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영부터 백 사이에 지금 지표에 찍혀 있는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선을 주로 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상단선과 중심선 사이에 있는가, 그것을 매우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지표들은 이제 우리가 주로 흔히 알고 있는 오 선, 이십 선, 육십 선, 백이십 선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조합을 해서 만든 지표 이제 검색식이고요. 이제 간략하게 보면은 이제 이 지점에서 잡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봉에 잡히고요. 그 첫 봉에 잡힌 뒤에 이 상단선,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깨지 않고 쭉 간다면, 따라, 따라서 간다면 여기서 이제 깨는 지점에서 매매를 이제 매매를 하셔가지고 수익을 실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급등주 차, 장초반 급등주 일 번에 대한 조건 검색식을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검색식은 다음과 같은데요. 이제 쭉 A, 음, 이게 지표가 음, 뭐 이렇게 수정을 하다 보니까 이제 A, C, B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가지의 이제 조건을 합쳐서 다음과 같이 배열을 하시면 이제 조건 검색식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설명을 드리면 주가 범위는 당일 시가가 이제 시초가가 삼천 원 이상 이만 원 이하에 시작하는 종목을 잡아야 되고요. 삼 분봉 거래량이 이만 주 이상 음, 맥시멈 이하가, 이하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거래량 순위 이백이 이상으로 돼야 되고요. 상위 거래량 순위가 상위 백, 백이 이상이 되면은 어, 매우 빠른 움직임이 있지만은 어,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상위 이백이 이상만 되면 충분하기 때문에 상위 이백이 이상 어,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분봉 차트에서 시그마 십, 시그마 텐이 이 선 이상이어야 되고요. 오 분봉 차트에서 엠에이씨디가 영 이상 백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삼 분봉 차트에서 볼린저 밴드가 시가가, 볼린저 밴드 시가가 중심선 이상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영봉전 삼 분봉 차트에서 볼린저 밴드가 상한선, 볼린저 밴드 중심선 이 퍼센트, 그러니까 상한선과 중심선이 이 퍼센트 이내에 있을 때 잡, 잡아야, 잡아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꼭 집어넣으셔야 되고요. 이, 이평 이격도라고 하죠. 이격도는 이제 벌어지는 것을 말하는데, 어, 오 선과 이십 선이 이 퍼센트 이내여야 되고요. 모든 이제 이격도는 오 분봉 차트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일봉전 종가가 이십, 이십 선과 육십 선이 이 퍼센트 이내여야 되고요. 종가가 오 선과 육십 선이 이 퍼센트 이내. 그러니까 오, 이십, 육십, 백이십 이 모든 선들이 이 퍼센트 이내에 이렇게 수렴을 한 상태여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영봉전 종가 시가 기준 이제 상승 갭이 이 퍼센트 이상이 안 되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느낌표 T를 꼭 해주셔야 돼요. 느낌표를, 느낌표 같은 경우는 반대되는 것을 말하는데, 어 이제 상승을 주는 상승 갭이 장 시작할 때 상승 갭이 이 퍼센트 이하여야만이 이 조건 검색식에 어 이제 부합합니다. 그래서 이 조건 검색식을 이제 실행을 하면 어제같이 이제 금요일같이 이지와 서연탑 메탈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이런 종목을 한번 나도 한번 뽑아보고 싶, 싶다 그런 생각이 드시면은 한번 이제 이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 여러분들의 매매에 맞춰서 이제 수정을 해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검색식은 제가 공개를 하고요. 이 지표 검색식에 맞춰서 한번 어, 여러분들이 이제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서 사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요. 이제 내일부터 또 새로운 장이 시작이 되는데요.
저는 이제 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어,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아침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검색식은 잘 수정해서 사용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 뵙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